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코박 토큰입니다. 최근에 좋은 흐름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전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어가지고 아직까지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남아 계셔서 저한테 가끔씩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, 오늘도 VIP 세력 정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. 사실 이제 코인이란 게 정말 별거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봐도 여러분들 좀 아실 겁니다. 세력들에 따라서 좀 움직인다는 거. 국내 거래소는 상장이 많이 됐지만 해외 거래소는 이게 20% 이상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좀 나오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. 고래들이 펌핑을 안 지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자, 이전부터 말씀드리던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받아보신 분들 다들 고맙다고 연락을 좀 많이 주십니다. 지금 코박 토큰도 보시게 되면은 오늘 이제 29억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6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최소 10배 이상 지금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. 이 투자자분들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 번호는 010-2670-9812고 문자로 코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해당 정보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나중에 이거 급등하고 나서 늦게나마 이거 어떻게 되냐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드린 정보 지금 한번 보시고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좀 해소하셨으면 합니다. 네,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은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하고 가격대, 매수 매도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떤 흐름을 만들 건지 이 VIP 세력 정보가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무료로 발송 드리고 있고 정확한 일시 소수점 가격 모두 나와 있으니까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를 알 수 있거든요. 저도 이 자료가 손에 들어오기까지 굉장히 힘들었는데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목표가 제가 한 분씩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이걸 돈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더 이상 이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. 신청 방법은 010-2670-9812 이 번호로 코박이라고 문자 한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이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료 이거 하나 딱 보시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은 절대로 후회 없으실 테니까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